브롤스타즈 이번 패치로 떡상한 brawler는 몇 명 있을까요? 오늘은 가장 최근 버프된 모든 brawler를 직접 써보고 얼마나 사기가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메가 상자부터 바로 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무슨 버그 보상으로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이거는 아니잖아. 남은 아이템 4개. 괜찮습니다. 아직 하나가 더 남았...
나가!
자, 갓겜 그냥. 얼마 전에 패치 노트가 있었죠. 브롤스타즈의 일부 brawler들이 패치가 적용이 돼서 버프랑 너프 사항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버프를 먹어가지고 사기가 되거나 또는 이제 좋아진 그런 brawler들을 싹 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맨디 같은 경우에는 기본 평타랑 궁극기의 투사체 속도가 늘어났다고 하는데 원래부터 빨랐는데 이게 더 빨라졌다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스파 활동하면은 요정도 속도로 날아가는데 확실히 뭔가 빨라진 것 같은 감이 있는데? 자, 하지만 빠른 거랑 제가 못 맞추는 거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 이렇게 맞춰주고 행크한테 맞춰주고, 행크는 <laughs> 워낙에 몸뚱이가 커가지고. 그치, 저격. 오지 마세요. 도망가. 그 다음에 저격을 빵 쏴주면은 그렇지, 브로카. 자식이 자식이 여기 안 맞네요. 이제 공속이 확실히 빨라진 건 빨라진 건데 빨라진 거랑 상관없이 그냥 못 맞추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잼을 먹어야 돼. 잼을 먹어야 돼. 오, 빨라. 오, 아, 안돼. 그래서 잡고 갔다. 나이스. 아, 확실히 이게 공속 빨라지고 거의 다 슬로우까지 묻으니까 상대팀이 못 피할 것 같죠? 이건 또 뭐야? 그치. 궁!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저격. 원거리 저격. 그냥 가만히 포탑으로. 야, 그걸 밀치면 어떡해. <laughs> 우리 팀 밀쳐가지고 안 맞았는데? 저격. 원거리 저격. 이런 상황 맞춰주고 궁! 아, 안 맞았네요. 아, 공속이 확실히 빨라지긴 한 것 같아. 보니까. 오지 마세요. 원거리에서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고. 와야겠죠? 와야겠지? 와야겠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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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이게 보니까 이번에 메이지도 버프를 먹어가지고 메이지도 많이 나오거든요? 원래 이렇게 많이 보이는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좀 달라졌어. 오케이. 자, 저는 그냥 원거리 압도적인 사거리 이용해서 저격만 딱 해주면은, 아, 까비 저게 안 맞아? 와라. 저격! 저격 한 번 더. 저격! 그냥 가만히 서서 말뚝대만 해. 야, 근데 적군 좀 안 보이는 것 같다? 자, 무병으로 싹 피해주고 이런 거는.
아니 사거리가 긴데 거기다가 공속까지 빨라가지고 이거 투사체 빠르니까 못 피하는데 상대방들이. 웬만한 거 다 맞아주면서 올 수밖에 없죠. 자, 한 발씩 싹, 한 발씩 싹. 메이지 메이지. 한 발씩 싹 맞춰주고 싹 맞춰주고. 나이스 켄지. 여기다가 안 보이는 각도에서 궁 싹. 뭔가 맞았어. 그렇지. 다 잘라주잖아 내가. 저거 못 자른다. 잡아. 나이스. 켄지야 너 살아 돌아와야 돼. 잡을 수 있지? 나이스 켄지. 와, 켄지도 이번에 너프를 먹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너프를 먹어도 사기다. 오케이, 9개까지 먹어. 나이스. 야, 미스터피 소환수가 <laughs> 미스터피 소환수가 저거 진 끄는 거 막아줬어. 아, 와야겠디? 이런 뽀르기? 예전에 솔직히 노리고 한 건 아니긴 한데 이런 뽀르기? 컷? 뭐야? 오지 마세요. 아, 야, 이거 설마 역전당해? 아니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게 저격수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저격할 때는 굉장히 좋은데 이런 식으로 역으로 우리가 쫓아가야 될 때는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무빙? 안돼! 메이지 잡아! 얘들아, 그거 잡을 때가 아니야. 메이지 잡아야 돼. 두 번째는 메이지인데 기본 공격 데미지가 늘어났다라고 들었거든요. 얼마나 늘어났는지 모르겠지만은 한 대만. 아, 아파요 선생님. 무빙. 그렇지. 자, 힐 좀 하겠습니다. 살려줘! 살려줘 베리야! 베리야 살려줘!
Fortune favors the brave.
맞춰주고. 아프지? 많이 아프지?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와, 방금 바이런 도트질 때문에 죽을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도 베리라 가지고 베리 힐 때문에 죽진 않았습니다.
Where there's smoke,
꼴러 뭐하니 친구야. 아! 야, 얘 뭐한 거야 방금. 트랙슛을 넣을 줄 몰랐어. 얘 트랙슛 넣을 줄 모르는데? 터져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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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얘한테 또 맡기면 안 돼. 아, 아군 켄지한테 맡기면 안 돼. 내가 넣어야 돼.
fortune favors the brave.
아, 나도 못 넣었어.
This arm
자, 오는 거 딱 밀쳐내고 평타로 마무리. 자, 여러분들 잠시 이슈가 있었어요. 켄지야 넣을 수 있지? 아, 예. <laughs> 아, 켄지야. 아이고, 켄지야. 너 뭐 트랙슛 성애자냐? 트랙슛 왜 이렇게 좋아해?
그렇지. 차라리 우리 베리가 잘한다. 아니 우리 켄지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trickshot을 시도하는데 그거 안 통한다.
Ready to face the flame.
이 친구는 공격 사거리가 늘어났다고 했는데 사거리가 조금 늘어나는 건가? 근데 이게 좀 미세해. 8% 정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왼쪽으로 뭐 들어오는 거 맞춰주고 컷. 이제 맞춰줘야지. 얘는 사실상 근데 평타 용도라기보다는 궁극기 용도로 쓰는 친구라 가지고 평타 크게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거든요. 맞춰주고 그치, 대포. 대포 발사. 때려 때려. 그렇지. 하이스트 해꿀. 하이스트 날먹 그냥. 자, 오겠죠? 뭐야 친구들아, 포탑 안 때리니? 얘네 왜 포탑 <laughs> 무시해? 그치, 다이너가 뽀개긴 했지만 이미 충분히 금고디를 누적을 해놨기 때문에 아프죠. 아프죠. 아프다. 그렇지, 아프다. 하. 아까부터 왜 베리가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 베리 요즘에 뭐 버프 먹었나요? 아니면은 뭔가 있나? 누구세요? 그치, 잡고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서포트. 저는 이제 피 채우려고 약간 빠져있을게요. 보니까 우리 리코 형님이 좀 잘하네. 맞추고 나이스. 한 대만 더. 안녕하세요. 때려주고 맞추고. 뒤에 누구세요? 얘들아 얘들아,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터진다. 안되겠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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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터트려 터트려. 막아 막아. 그렇지, 막아냈어. 이거나 먹어라. 솔직히 뭔가 사거리가 길어졌다 이거는 체감이 없긴 하거든요. 맞춰주고. 근데 방금은 체감 좀 있었다. 그치, 이런 거는 이제 원래 안 맞았을 거거든. 좀 아픈데? 근데 워낙에 이제 궁극기로 날먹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냥 궁이 좋은데? 안녕하세요. 맞춰야지. 그렇지. 아, 맞춰주고 궁극기 다 찼죠? 그럼 왼쪽에 리코 있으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싹 돌아줄게요. 그렇지. 나이스 우리 팀. 여기다 깔아. 여기다 깔고 이제 지켜. 잠깐, 저걸 때리면 어떡해. 금고 때려. 금고 때려. 얘도 때려. 리코 너무 무서워. 살려줘. 자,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막아, 우리 집 막아. 얘들아, 집 막아야 돼. 사실 8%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는 누구세요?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 맞춰주고, 그렇지. 그 다음에 금고 슬쩍슬쩍 때려주고. 사거리, 이번에 버프 먹은 사거리. 안녕하세요. 와, 이걸 피해?
지금 우리 기지 쪽으로 뭐가 지나갔는데, 네, 가볍게 무시해주고 상대팀 부수러 가. 금고 때려, 금고 때려. 야야야, 서로 때려, 그냥 서로 때려. 금고 때려. 한 대 더. 나이스. 잡아주고 그 다음에 포탑 설치해가지고, 나 죽는다. 포탑아, 포탑아, 해내야 돼. 두 대, 세 대, 나이스. 포탑 살아있냐? 아이고야, 포탑 갔네. 하지만 무적 때려도 이렇게 뒤로 타란이 퍼지기 때문에. 그리고 스케이크가 또 데미지 버프를 먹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스케이크는 솔직히 버프 먹을 만한 게 얘는 뭐랄까 너무 약해. 캐릭터가 인기도 없고 너무 약해. 빵. 우리 불쌍한 스키크 데미지 버프를 받긴 했는데 이게 뭐랄까 데미지 버프도 한 데미지 80 정도를 버프를 먹은 거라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대방 스폰 지역에다 이거 뿌려놔. 뿌려놔, 뿌려놔, 뿌려놔. 그렇지. 내 거다. 와, 두 명 터졌어. 그 다음에 궁극기. 궁극기 데미지도 늘었으려나? 궁 데미지는 안 늘었겠죠. 딱 써가지고 붙인 다음에 빡! 와, 데미지 봐라. 거기다가 궁 또 찼어. 미리 붙여놔, 미리 붙여놔. 자, 상대 다이너 잡아라. 안돼 켄지야, 넌 또 뭐야. 아니 이게 스케크가 이게 문제야. 좀 젤리 붙여가지고 나중에 터진다라는 독특한 메커니즘은 괜찮거든요. 근데 문제가 나중에 터져가지고 아군한테 킬을 다 뺏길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젤리 딱 붙여놓고, 그치. 켄지야. 켄지야, 형 무섭다. 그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세요. 어디까지 오는 거야? 그치, 우리 팀 잡아. 아니 그리고 데미지 너무 약해 이거. 그냥 이렇게 요즘 켄지 같은 애들 보호막이랑 힐 믿고 막 들어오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저도 맨디 피해주고. 야, 상대 버프 먹은 맨디 쓴다. 붙여, 붙여. 그렇지, 붙여. 켄지님 오지 마세요. 빵 터트려주고 여기. 그치, 나와야지 켄지야. 켄지야 나와야지. 켄지야 나와야지. 켄지 아까부터 계속 <laughs> 무빙 치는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맨디도 있으니까 형이야, 슬로우야. 뭐 자르고 부시에 들어간 다음에 맨디한테 궁 맞췄어, 궁 맞췄어. 터져라. 빵. 그렇지. 아쉽게도 적군 맨디는 못 잘랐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다. 폭탄 붙이고 한 대 더. 그 다음 여기다 붙이고 한 대 더. 자, 뭐 와야겠지? 그치, 어림도 없지. 들어와봐, 들어와봐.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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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붙이고. 안녕하세요. 하하하하하. 예, 별 차이 없습니다. 뭐랄까 맨디는 좀 확실히 푸사체 속도가 빨라진 거라 가지고 잘 맞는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데미지 고작 80 올라간 거라 가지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버프되거나 너프되는 것보다 그냥 플레이하는 사람의 실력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